오늘은 유통기한지난 바디워시 사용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바디워시, 샴푸, 비누, 린스 이런 게 다 유통기한이 있을까요? 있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요거 보면은 요런 거는 샘플 사은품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욕 가방에 계속 넣어 놓거나 여행 가방에 넣어 놓고 잘 보지 않아요. 근데 요거를 딱 제가 보니까 한번 보세요. 2020년 8월 23일까지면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그쵸? 유통기한이 지났고, 심지어 이런 거는 뭐 외국에서 뭐 이렇게 가지고 온 건데 유통기한이 언제인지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고, 이거는 2018년 12월 28일까지라고 딱 적혀 있어요. 이것도 유통기한 바디워시 모르고 샘플이라고 해서 무심코 이렇게 막 쓰고 지나갑니다. 그죠? 샘플 이것도 2019년 5월 11일까지 이렇게 엄청 시럽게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어요. 요것도 2018년 4월 9일까지. 이런 것도 리조날 비듬 샴푸인데도요, 2019년 10월 29일까지라고 꼭 적혔어요. 그래서 오늘 바디워시 요거를 활용법, 유통기한 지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2022년, 아직 멀었네요. 요거는 지금 2020년인데요. 2022년이면 유통기한이 엄청 길어요. 그쵸? 근데 우리는 이렇게 오랫동안 쓰고도, 그리고 요거 샴푸나 바디 요런 거는 3년이 유통기한인데요. 보통 이래 욕실에 습한 곳에서 뚜껑을 연 상태에서 그대로 사용하면 보통 유통기한이 1년밖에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1년이면 너무한 것 같아요. 그쵸? 이것도 2016년이면 엄청 시럽게 오래됐네요. <laughs> 엄청 시럽게 오래됐어요. 이걸 모르고 계속 목욕탕에 가지고 가서 쓰고 있었네요. 이런 피부 좋아라고 비누로 안 쓰고 매끌매끌 하고 이제 보습이 돼서 촉촉하라고 우리가 이거 바디워시를 쓰고 있는데요. 그동안 유통기한 지났는 거 오히려 독약을 몸에 막 처벌처벌 바르고 있었네요. 이거는 2009년도입니다. 심지어 2009년이면 2011년이나 지났네요. 세상에 이걸 모르고 또 이걸 또 여기다가 샴푸를 계속 추가해갖고 들어가지고 가서 열심히 열심히 머리도 감고 몸도 씻고 하고 있었네요. 아이고 세상에나 만상에나 반상에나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갈 일이네요. 다른 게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갈 게 아니고, 그쵸?
여러분들도 집에 이런 거 있으면은 잘 한번 살펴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샴푸도 유통기한 지난 거 사용하면 두피나 피부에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고 하고, 또 요 밑에 남았는 거 탈탈탈 털어갔으면은 녹농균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유통기한 지난 샴푸 린스, 바디워시 사용법 한번 알아볼게요. 와, 이렇게 두두 떨어지고 난리고. 아이고 참말로 진짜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그죠? 자, 이제부터 바디 샴푸 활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바디워시라고도 하죠. 자, 몸에 붙어있는 때, 먼지 이런 거 다 이제 휴지 제거해 주니까 물론 빨래도 아주 잘 빨릴 것 같아요. 울 전용 샴푸로도 사용해도 아주 손색이 없을 만큼 훌륭하다고 해요. 특히 샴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샴푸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아, 거품도 많이 나네요. 거품이 많이 나니까 양을 조금 조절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제가 전문 박사가 아니어서 양을 어느 만큼 넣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생각해 보시고 적당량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좋은데, 그쵸? 이런 거 스웨터 같은 거, 이런 거 세탁기에 넣을 수도 없죠. 넣을 수 없으니까 여기다 빨면은 향기도 바디 향기 좋죠. 향기도 솔솔 나고 피존 안 써도 너무너무 잘 빨리고 좋아요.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세요. 꿀팁입니다. 거품이 나서 헹구기는 조금 더 헹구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 거품도 적당하게 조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영상 찍는다고 보여드린다고 거품 많이 많이 <laughs> 나야지 또 보는 재미가 있었어. 거품 많이 나게 푹푹 짜 넣었어. 그럴 거예요. 아마 헹구느라 힘들었어요. <laughs> 헹구는 영상까지 보여드리면 너무 기니까 제가 조금 헹구는 영상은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세면대하고 요 수전하고 씻고도 얼마나 깨끗한지 제가 완전 파리가 미끄러져서 낙상하도록 한번 씻어 볼게요. <laughs> 거짓말 하지 마라. <laughs> 일어나 또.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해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한번 씻어 볼게요. 파리가 낙상하도록. <laughs> 계속 청소하는 거 한번 봐주시고 아주 깨끗해지는 거 한번 보세요. 바디 샴푸, 바디 워시 냄새 너무 좋아요. 너무 향기로워요. 이렇게 바디워시 샴푸로 청소를 하면요, 락스로 하면 냄새도 나고 눈도 따갑고 꼭 장갑도 꼭꼭 두 속장갑에다가 겉에 고무장갑에다가 빡빡 끼고, 그쵸? 환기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요 유통기한 지난 것도 좋은 것도 있어요. 그쵸? 한 개가 나쁘면 한 개는 좋아요. 어쨌든 간에 두 가지 다 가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유통기한 안 지났을 때는 몸 깨끗하게 씻고, 유통기한 지났을 때는 이렇게 청소 깨끗하게 하고 이러면은 일석이조네요. 두 가지 다 좋은 거네요. 그쵸? 꼭 굳이 유통기한 지났다고 해서 안 좋게 생각할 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청소하면 되니까요. 그쵸?
버리지 말고. <laughs> 어때요? 세상에 두 가지는 다 얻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화를 내면 웃음이 있고, 들어가는 곳이 있으면 나오는 곳도 있고, 다 이제 음과 양 <laughs> 두 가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너무 슬픈 일이 많다고 해서 슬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쩌다 사시다 보면은 또 좋은 일도 있어서 웃으실 날도 올 거예요. 혹시나 청소하시는 거 보시고 시원하게 쑥 다 버리셨으면 좋겠네요. 아주 깨끗해졌죠? 파리가 미끄러질 정도로, 낙상할 정도로 정말로 깨끗하게 씻겨졌죠? 제 말이 맞죠? 안 나가길 잘했죠? 계속 영상 보시길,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분께 <laughs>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자, 청소 깨끗하게 했으니까 이제 빨래를 또 한번 해볼까요? 저는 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묽은 거는 세제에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그냥 사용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물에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해도 빨래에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빨래마다 다 다르고 옷마다 다르고 세탁기마다 또 다 다르니까, 그죠? 컨디셔너도 여기 올려놓고 제가 물에 타서 섬유 유연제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샴푸도 올려놓고 유통기한 지난 거, 컨디셔너, 린스 이거 다양하게 올려놓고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빨래 빠는데 <laughs> 문제가 없었나요? 혹시나 문제가 있다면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여태까지 사용을 했는데 문제가 별로 없더라고요. 혹시 또 누가 문제가 있다고 말씀해 주실 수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냥 제가 사용하니까 유통기한 지나는 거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함께 공유하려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